같은 경우에는요, CPR이라고 그래요. 심폐소생술을요. 일반 시민들도 다 해요. 그래가지고 교육을 받아요. 이 심폐소생술이 굉장히 응급처치의 가장 왕중왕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일반 시민들도요, 미국에는 다 할 수 있어야 돼요. 있어요. 그리고 거의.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일반화가 안 됐고, 저희 의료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응급구조사라든가 이제 특수하게 교육 받으신 분들만 CPR을 할 수가 있어요. 심폐소생술. 왜 텔레비에서 보면 막 앰뷸런스 가가지고 가슴 막 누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여러분들도 배우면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그것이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미국에서 우리가 이제 그 선진국, 의료 선진국이라 하는 거는 그 응급실에 들어가서 이 환자를 소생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, 몇 퍼센트를 소생시키느냐, 예, 아니면 응급실 들어가서 우리가 그 응급 상황에 처치 못했을 때 돌아가시느냐, 이 이유를 따져서 그 나라 의료 수준이 높으냐 낮으냐를 측정을 해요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의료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. 119 안에는 굉장히 기계들이 막 장착이 다 있어요. 그러니까 응급 처치할 수 있는. 이제 우리나라도 지금 제세동기라는 거 가슴 이렇게 쳐주는 거 있어요. 텔레비전 보면 가슴 탕탕 치잖아요. 그게 응급차에 저희 나라는 몇 년 전까지도 없었어요. 근데 요 근래 그래도 있는 차량이 있어요. 다는 있지 않아요. 그 제세동기가 필요한 차만 또 119 안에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많이 발전이 돼가는 중이죠.